오늘은 제가 조금 즉흥적으로 시나모롤 카페 다녀와서 다꾸 하다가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찍는 다꾸 영상이에요. 오랜만에 필름 다꾸 하고 싶어가지고 재밌었나 봐요, 이날. 토끼도 진짜 오랜만에 사용하네. 요게 스티커 뒷대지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 붙여보려고요. 좀 두껍긴 한데 괜찮아요. 이 내지가 얇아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 안에 있던 리무버블 스티커인데 너무 예뻐요. 이거를 붙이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 이게 쓰고 싶어서 다꾸를 더 하고 싶었나 봐요. 얼음도 괜찮겠다. 아니, 이거 필름을 골라야 돼. 하얀색은 좀 안 보일 것 같아. 이거를 얇게 잘라서, 얇은 게 있네? 이렇게 해야겠다. 일단 처음에 가서 맛있는 걸 먹었거든요. 다이소 신상 스티커 쓸 게 있나 봐요. 아, 이게 실내지? 맞아. 도로도 괜찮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Just nonstop. I would visit different places and learn from different cultures and different foods.
도로가 다 내 마음대로야. 자동차 너무 크다. 얘를 뒤에 백으로 깔아줄게요.
For a year. I would take all of the pressure.
그리고 제가 돈을 많이 썼거든요. 그거에 대한 기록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투투투. 웰리팩토리. 아, 귀여워. 난 돈을 많이 쓴 거를 하고 싶은데 배경지가 없어요. 내가 다 살게 이런 느낌?
She feel alive, she don't wanna feel less. We stand in line, she rubbing my neck. I don't like lines 'cause I wanna be next. Even on a minimum, I innovate. I can fit a lot in a long day. Put me on a minute, let me demonstrate.
반짝반짝.
I only keep time when the song plays.
이거 전혀 안 맞는 거긴 한데 쓰고 싶어요. 스티커 살 때가 된 것 같아.
Get it off when I'm all in. So fake, focusing line. In and out, I feel new.
너무 즐거웠으니까
Slipping out of these shoes, these old
제가 케이크 먹자고 했는데 거절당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케이크 있는 알배기로. 제가 돈을 많이 써서 등골이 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고 이거를 최대한 오려서 붙여볼게요.
Capital worries, capital dreams, kissing no ring, capital team, trying to get out of here, flapping my wings. Pressure makes diamond come capital street. Got time, I make good meals. Go ride, I take two wheels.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꾸며볼게요. 이렇게 붙여볼게요.
I don't wanna grind just to get through. Tryna spend my
그리고 여기도 붙여야지.
Just nonstop. I would visit different places and learn from
좀 색감을 위해서
witness their dances, learn about their spirituality,
이거를 잘라야겠다, 욕조를.
what love and family mean to them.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욕조는 다음에 써야겠어요. 딱 씻고 나와서 이런 거 한 잔 마셔주면 진짜 맛있긴 한데. <laughs> 빅 스티커 쓰고 싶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그냥 쓰자.
Confetti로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 다이소 confetti 써볼까요? 진짜 잘 나왔잖아요, 이번에. 이걸로 할까? 이거 진짜 생크림 너무 예쁜데 이걸로 해볼게요. 케이크 했으니까. 노래 제목 Love You. 있나요, 이런 노래가? 이걸 붙이고 싶어요. 쫙 잘라서 이렇게요. 이거 너무 괜찮은데 조금 뒷돼지가 별로 안 좋아. 아, 이게 잘 안 떨어져요. 여러분, 그렇게 막 엄청 질이 좋진 않네요, 이번 거. 여러분, 제가 오늘 텐션이 좀 다운돼 있는 게 신기합니다. <laughs> 지금 다리 저리고 너무 아파요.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이렇게 생크림이랑 살짝 겹치게 하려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케이크 먹는 친구 귀여워. 와구와구 퍼먹는 것 봐. 붙이는 친구들도 너무 귀엽다. 쪼꼬미들을 이제 붙여볼게요. 너무 귀엽다. 생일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특전이라서 구할 수 있을지 나중에 또 나올까? 귀엽다. 리본 위에서 뿌뿌. 아, 귀여워. 짠. 짠. 짜잔. 아, 너무 귀엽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스티커. 귀여워서 멈출 수가 없어. 아, 불량률이 좀 있네. 뒷돼지가 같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먹을 거 많이 붙여봅시다. 진짜 약간 즉흥으로 한 다꾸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는 금요일에 만나요. 제가 이 시나모롤이 너무 써보고 싶어서 한 건데 정작 웰팩 다꾸가 됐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가 홍대라서 이렇게 홍대인들 같은 이 친구도 붙이려고 했는데 깜빡했네. 조금만 붙일게요. 진짜 붙일 데가 없다. 이 친구만이라도. 그러면 저는 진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